안녕하세요. 정원제라 바리스타 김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주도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여기는 협재 협재 근처고요. 저랑 이제 커피를 같이 배우신 분이 계세요. 누님이 계신데 또 식물도 좋아하셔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주택단지가 있는데요. 주택단지들 조성이 잘 돼 있죠. 정원도 조성이 잘 돼 있고, 여기 정원들을 이제 구경을 해보시면 이렇게 곳곳에 잔디에 나무들을 심어서 조성을 했습니다. 새소리도 나고 여기가 바로 그냥 울창한 숲 안에 바로 있어가지고 굉장히 조용하게 지낼 수 있는 곳이에요. 많은 분들이 한 달 살기나 일 년 살기 이런 걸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제주도에서 어, 사신 지 한 일 년 정도 되셨는데 정원을 꾸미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으시다고 해서, 네, 여기거든요. 농어촌 민박을 이렇게 하시고 계세요. 어디 계시나? 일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아, 저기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뭐 일을 열심히 하고 계시네.
아니, 돌담이 너무 좀 그래서 여기다 다육, 다육 진주 목걸이를 좀 심었거든요.
네.
근데 흙이 없어서 얘들 그러니까 그래서 흙을 좀 파다가 <laughs> 다시 더 올려야 될 것 같아요.
흙이 너무 없는 거 아니에요? 네.
그래도 일단 자리를 잡게끔 하려고 이렇게 매일 물을 주고 있어요.
오늘 원래 어디 가시려던 거 아니죠?
네.
아, 원래 평소에 이렇게 이런 복장으로 일을 하세요?
아니, 제주도에서 일만 하는데 그러면 외출복을 언제 입어요? <laughs> 그래서 예쁘게 하고.
아,
그게 좋더라고요. 저는 몸 빼입고 일하고 싶진 않아요.
네. 그럼 이, 아, 그럼 일할 때도 놀러 가는 마음으로 여행 온 기분으로.
네. 언제든지 튀어나갈 수 있는 <laughs> 준비를 하고.
네. 네. 아, 훌륭한 마인드로 일을 하고 계시네요.
안 그러면 맨날 작업복만 입어야 되잖아요. 네, 여자들이 맨날 작업복만 입고 살고 싶진 않잖아요.
그러면 정원을 지금 보여드리고 싶은데, 잠깐만, 이게 뭐예요, 이게? <laughs> 아니, 이거 두릅 아니야?
아니, <laughs> 두릅이에요.
아니, 왜 두릅을 심었어요?
앞집하고 좀 가려주려니까 나무가 이게 좀 지지대가 필요하다 싶었는데, 그 올리고 나팔꽃 같은 거 이렇게 덩굴을 좀 심어볼까 하고 지지대로.
응.
얘가 한 이 미터, 삼 미터씩 큰다고 하더라고요. 그,
아, 그 크기는 뭐 나무라 잘 크긴 할 텐데.
음. 그래서 <laughs> 저도 심어놓고 좀 황당하긴 했는데, 그 먹기도 하고 일석이조 삼조 아니에요?
네. <laughs> 아, 이거 먹어도 되잖아.
안 될까요? 네네, 먹어도 돼요. 그, 제, 제가 이름이 뭐더라? 쟤를 심긴 했는데, 제가 언제, 숭매화. 근데 언제 커서 앞집을 가려주겠냐고. 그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지금 정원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서 원하시는 게 여기 앞집하고 분리가 되면 좋겠다, 식물로. 그래서 어떤 거를 심으면 될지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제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기 이제 잔디밭이 이렇게 잘 깔려 있는데 잔디는 어떻게 관리하고 계세요?
잔디를 풀은 별도로 매고요.
네.
잔디를 아는 분이 간간히 와서 벼주시는데 그분이 전문가가 아니라 머리 저 뜯은 듯이 깎아놨어요.
네. 네.
참나 미치겠어요. <laughs> 차라리 돈 주고 맡겨달란가 봐요. 그러면서 생색은 엄청 내시는데
잔디를 뭘로 깎으시길래 깎다 만, 아, 예초기로.
예초기, 예초기. 예, 그 칼날, 톱날 있는 예초기 있잖아요.
근데 잔디는 이렇게 밀면서 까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걸로 잘 안 하시더라고요. 여기가 울퉁불퉁하고 그래서 그런지 예초기 그게 훨씬 좋대요, 칼날이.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바닥이 약간 내려가서 여기 모래를 좀 해서 다시 한번 다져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사실은 이게 돌담을 이렇게 싸면 안 되잖아요.
네,
근데 막 편하게 하려고 그 콘크리트로 이렇게 대충 해놨어요.
네,
그게 너무 보기 싫어서 뭔가 이제 덮어보려고 사실은.
네. 음.
그러려고 저거를 심은 건데 이게 어느새 이, 이런 거 되게 제주도는 이런 게 잘 번지거든요.
근데 이거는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옆으로 퍼지는 거라서
그, 그거 덮으라고 그냥 돌을. 이런 걸 덮으라고 지금.
그렇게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은데.
안 덮을 것 같아요?
네, 이것도 여러분들 보시고 의견 있으시면은 이렇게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근데 잘 번지면 다 덮지 않을까요? 얘도 와서 죽였고. <laughs> 그 얘,
음, 그냥 보니까 이게 뭐 심으신 거예요?
이거는 로즈마리.
로즈마리
예. 근데 얘는 이렇게 잘라가지고 나중에 이제 크면 제가 잘 크거든요. 예, 잘라가지고 걔를 아니 그 냄새 제거용으로 말려가지고 태워요.
삽목한다고요? 음, 네.
향나게. 그럼 집에 전체적으로 그런 용도로 써요.
글쎄, 그런 용도로 쓰려면은 좀 오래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그냥.
그 아마 일 년만 있으면 아마 이렇게 번질걸요.
예.
그
근데 잔디가 이렇게 지금 심어져 있는데 괜찮아요? 이렇게 심어도?
누구한테 괜찮아요? 잔디한테 아니면 얘, 얘가 클 거냐고?
아니, 로즈마리가 괜찮냐고. 네.
잘 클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생각을 하는 거지 잘 모르시죠?
음, 예, 예. 그렇죠.
그 보니까 되게 식물을 엄청 잘 알아서 키우시는 것 같지는 않고, 예, 그냥 막 키우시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이런 것도 지금 이게 나무가 지금 힘들어하는 게 보입니다. 네.
근데 아마 조금 있으면 자리 잘 잡지 않겠어요?
네.
얘도 그 저희 산수국이요.
이건 뭐야?
그 인터넷에서 주문해가지고 지금 이제 시- 실험 중인데 세 그루는 일단 심어놨거든요.
아,
네 그루. 음, 음.
산수국은 이렇게 심고 여기에 양분을 좀 주셔야 돼요.
아, 그래요?
네, 퇴비 같은 거 있으면.
아, 그러면 사야지 퇴비를.
네.
그렇게 하고요. 제가요.
여기 처음에 왔을 때는 이, 이것도 연산홍? 얘도 막 곳곳에 뿌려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돌 주워다가 꽃밥 만들고 얘를 다 옮겨 심은 거예요.
아, 네.
이렇게 해서 여기 좀 화려하게 입구를 화려하게 했고,
그 식물을 좋아하셔가지고 또 이것저것 많이 해놓긴 하셨어요.
음, 노력은 하고 있어요.
그죠? 네. 그리고 다른 숙소보다는 그래도 조금 화려합니다.
그리고 이쪽도, 이, 이쪽도 좀 산수국, 수국을 그냥 화려하게, 입구는 어쨌든 화려해야 될 것 같아서,
식물을. 네. 네. 어, 수국 이제 꽃 피겠네요, 저거.
예, 얘는 좀 필 것 같아요.
음.
얘도 사다가 심었는데 이쁘긴 하잖아요.
음.
얘가 금방 번진대요, 얘도.
네.
국화 쪽인 거고.
근데 잔디들이 심어져 있어서 번지는 거는 금방 안 번질 수도 있어요.
근데 잔디 있으면 안 돼요? 어, 그럼 잔디가 없어져야 되네, 사실은? 얘들을 위해서는? 그래요?
그쵸. 잔디가 이미 땅을 차지, 차지하고 있으니까 번식하는데 힘들 수도 있죠.
다 컸으니까. 어. 그 내부도 지금은 미약하지만 곧 창대해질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네. 그러니까 지금 이걸 심어 놓은 게 얘네가 이제 번질 거라고 생각하고 심어 놓으신 거죠.
예, 번지라고. 예, 그럼 잔디를 죽여야 되네, 밑에서.
오, 지네다.
어?
지네, 지네. 여기. 방금 전에 지네 들어갔어.
음, 지네 많아요.
음.
뱀도 나와요. 옆집에서 집 팔으려고 저지. 손님이 왔는데 뱀이 나와가지고 기겁하고 도망갔대잖아요.
네. 아, 집을 사러 오신 분이 뱀을 보고 이거 보고 가셨다고.
하필 뱀이 나와가지고.
아, 그렇죠. 이렇게 산이 바로 옆에 있는데 뱀이 안, 안 나올 수가.
예. 이거 바로 뒤에 고사리가 엄청나게 많거든요.
네네.
근데 따라갔는데 뱀이 막 보여가지고 저도 도망 나왔어요.
아, 완전 옆에는 그냥 완전 울창한 숲이네요.
예. 고사리가.
네.
맨날 가도 맨날 있어, 고사리가.
완전 그냥 산이네 바로요.
예. 그리고 달래도 막 이따만씩 큰데.
음. 아, 또 뭐 특별히 정원에서 보여주고 싶으신 게 있나요?
혹시 귤꽃 보셨어요? 제주도 오면 귤이 많은데 사실 귤꽃을 보신 분들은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음, 육지에서는 볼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없죠.
지금 이렇게 한참 폈어요.
아,
뭐 그렇게 화려하고 이런 건 아닌데 향 있죠.
음, 향이 있다. 음,
어, 그 향 강하네. 그러니까 벌들이 오는구나. 음, 음.
약간 레몬 꽃하고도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요.
이게 하귤이에요. 하귤. 엄청 큰, 먹는 거 아니고 관상용.
음, 아,
음. 어, 향 엄청 강하네. 편집은 안. 제가 오늘 입실 손님이 있어서 가볍게 청소를 좀 해야 되거든요.
와, 집이 와, 굉장히 깔끔하게 놓고 계시네요. 네, 아, 안에도 식물을 이렇게 펜션에 놓으셨네요.
네, 근데 여기가 햇빛이 없어서 제가 식물등을 사서, 여기 사실은 속이, 어, 속이 식물등이거든요.
음, 네, 식물등 한번 볼게요. 제가 또 식물등 잘 아니까.
어,
어, 이거 퓨처 그린 식물 등인데?
네.
아, 그래도 뭐 좀 알아보고 사셨네요. 그죠?
그럼요.
네.
근데 여인처럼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제가 야심차게 준비한 아이예요, 이 아이는.
네, 이게 무슨 식물이죠?
이름을 잘 몰라요.
제 개인적으로 이런 잎을 좋아하는데, 근데 조금 왜 이렇게 하얗지?
근데 원래 그런 애 아니에요?
아무튼 이것도 제주도에서 키울 수 있는 식물이죠.
안 그래요? 육지에서는 조금 어렵죠.
네.
온실에서만 키워야 되고 아마 그래야 될걸?
이건 어디서 구매하신 거죠? 제주도?
거기 되게 유명한 데인데 야자나라.
아, 야자나라.
그 서귀포 가는데 야자나라 있는데 가서 이런 한참 구경하다가 좀 더 음, 고민을 좀 사실은 했었죠.
네네. 네.
많이 비싸더라고요.
가격이 비싸니까요. 그죠?
예. 한 삼십만 원 넘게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실내에 큰 나무 있으면 안 된다 어쩐다 하는데 저는 이런 게 좋아서
뭐 잘 키울 수만 있으면 상관이 없죠.
네, 저는 되게 좋더라고요.
네. 근데 좀, 조금 얘가 조금 몸살을 하는 것 같긴 하네요, 지금.
힘들어해요? 아, 그래요?
네.
보실래요?
이 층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공간이.
좋아요.
오.
난 저녁에 여기 와서 차 마시고 놀 수 있게끔 이렇게 세팅이 된 거예요.
네.
음.
저기 위에 노란 등 달려 있잖아요. 저건 뭐죠?
모기, 모기 퇴치 등이에요.
어, 네.
해충. 그래서 여름에 이럴 때 여기 앉아서 놀고 이럴 때 불편하지 않게 해충도 하나 달았어요.
근데 저 식물등 왜 다른 거예요?
<laughs> 빨간 퇴치등 네 개를 다는 거 <laughs> 좀 어색해서 있는 등 다른 게 식물등이에요.
네.
<laughs> 에이.
사실 저 등이,
예. 제주도 바람이 너무 세서 식물등, 아니 저 퇴치 등이 너무 커요.
네.
그래서 바람에 날리면 부서질 것 같아서 네 개를 다 달기가 부담스럽네요.
음.
고민 중이에요. 태풍이 휘몰아치거든요, 제주도가.
네. 근데 아무튼 저 식물등은 여기에 다는 것보다는 식물에 비춰주는 용도로 쓰시는 게 더 좋을 듯 합니다.
네. 아, 네, 바꿀게요.
네, 네. 너무 고급스러운 등을 지금 달아놔가지고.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식물을 배치했네요.
네.
네.
아무래도 녹색이 실내에 있으면 기분이 좀 좋아지잖아요.
네. 네. 근데 오시는 손님들이, 어, 장박을 하거나 하시는 분들은 이거 관리 잘 못 하시잖아요. 그죠?
네, 근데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부탁을 좀 드려요. 아니면 중간에 제가 한 번씩 들어와서 전체적으로 한번 점검도 해주고 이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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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렇게 부탁하면 또 들어주시고.
네. 그리고 여기 보면 지금 뭐 기계가 계속 돌아가는데,
음, 그게 제주도가 습기가 좀 많아요.
네.
바닷가 옆에라.
네.
그래서 매일 제습기를 이렇게 낮에는 돌려놔요.
네.
그렇게 해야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사-, 생활할 수가 있거든요.
네.
제습기는 필수예요, 제주도는.
네. 네.
근데 우리가 뭐 살다 보면 힘든 게 있으면 고쳐가면서 살아야지, 그죠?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저는 이렇게 하고 살아요. 저쪽 방이 침대가 저희는 매트리스를 되게 좋은 걸 쓰거든요.
방을 구경시켜 주세요. 네.
문을 조금 열어야 되겠다. 소독도 많이 하고 수시로.
네.
이거는 햇빛에 좀 잠깐 널어야 되겠어요?
손님들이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도록 최대한 침구류에 신경을 쓰신다는 말이죠.
그렇죠.
네.
그리고 할 때마다 소독을 해요.
매번 소독하고.
네. 손님 안 쓴 데인데 그냥 한 번 더 오늘 오시기 전에 점검을 해드리는 거라.
네.
그
아, 여기서도 지금 전망이 좋네요.
이 단지에서는 이 집이 전망이 제일 좋아요.
오.
비양도가 보이거든요.
와, 저 비양도가 이렇게 보이네요.
네.
여러분, 비양도 보이시나요? 저기 지금 오늘 약간 날씨가 흐려서 잘 안 보이는데 이제 제가 확대를 해볼게요.
음, 그래요. 음.
핸드폰이긴 하지만 저기 섬처럼 보이는 게 있죠? 저기 비양도거든요. 협재에서 배를 타고 십오 분이면 가실 수 있습니다. 배 비용은 왕복 구천 원 정도 하는데 협재 쪽에 오시면 꼭 가보는 걸 추천드려요. 저기 정상에 올라가면 너무 좋거든요. 네, 이제 청소를 거의 다 마쳤는데요. 안에 있는 식물이 상태가 좀 안 좋아서 밖에 내놓고 좀 바람도 쐬고 밖에 공기도 마실 수 있게끔 식물을 같이 꺼내 놨습니다. 그리고 저기에서 이제 앉아가지고 예쁜 사진도 찍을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훨씬 나아요?
네, 마음이 좀 편해요, 제가.
네. 네.
식물 입장에서 좋을 것 같아요.
네. 역시 식물을 이렇게 좋아하셔가지고 식물이 고통받는 거를 이렇게 원치 않으세요.
감정이입이 되네요.
네.
<laughs>
지금 식물이 지금 좋다고 막 흔드는 거 보이시죠?
얘가 너무 시원찮해 보여서 마음이 불편했는데 이렇게 내놓으니까 좋네요.
네.
얘가 올 때마다 사람들 손 흔들 것 같죠?
딱 이렇게 집 앞에 야자나무가 있으니까 제주 느낌이 확 나요.
잔디풀이 장난이 아니에요.
네. 네.
잔디가. 그래서 보기에는 잔디가 깔리면 좋은데 이 일은 무지 많아요. 매일 잔, 풀을 맨다고 생각하고 살아야 돼요. 사실. 그렇다고 약, 약을 주는데 주변에서는 풀약을. 그건 또 그러고 싶진 않고.
그래서 매일매일 풀을 뽑고 계시는 거죠?
네, 아침마다 새벽에 풀 뽑기, 저 풀과의 전쟁을 좀 치르고는 있어요.
네. 네. 식물은 좋아하나 식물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죠. 오늘 영상의 주인공도 그런 분이었습니다. 식물을 잘 몰라도 식물을 예뻐하고 좋아하는 마음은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구독자님들, 어떻게 하면 이곳을 더 아름답게 꾸밀 수 있을까요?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